잠언서 22장 6절에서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마땅히 행할 길은 그 길의 입구라고 하는 뜻인데, 그 길도 예수 그리스도요, 그 길의 입구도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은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이요, 우리가 들어가야 될 양의 문인 것입니다. 주 예수를 가르치라 라고 말씀을 했는데요. 이 가르친다는 것이 두 가지 뜻이 있어요. 글자 그대로 가르친다는 뜻이 있고요, 봉헌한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마땅히 행할 길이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면 그 아이가 거룩한 성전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자녀들에게 생명의 말씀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면 그가 거룩한 성전이 되어서 주님 앞에 봉헌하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입니까? 아브라함이 100세 때 얻은 이삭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렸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바친 제물, 그 이삭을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양육하여 거룩한 성전으로 봉헌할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 앞에 봉제물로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겠노라 말씀하시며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처럼 되겠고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한 씨는 갈라디아 3장 16절 말씀에 의하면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이삭을 제물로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이삭을 기쁘게 받으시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축복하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셨어요. 그런데 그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친 그 자리가 어떤 자리가 됩니까? 그 자리가 그 모리아산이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지는 성전터가 되는 거예요. 성전터가. 여러분들, 우리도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바쳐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가장 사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자녀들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바칠 때 하나님께서 정말 가장 기뻐하시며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겠노라, 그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잠언서 22장 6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마땅히 행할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면 그 아이가 거룩한 성전이 된다니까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돼요. 일평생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게 됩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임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잠언서 23장 4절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더 함께 읽습니다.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여러분들, 우리가 부자 되는 것을 다 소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잠언서 23장 4절은 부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해서 과도하게 지치도록 일하지 말라라고 하는 뜻이에요. 왜 그럴까요? 부자가 되는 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지치도록 과도하게 일하지 말라. 몇 가지 뜻이 있겠죠. 일단 재물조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거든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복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지 내가 내 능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과도하게 애쓰지 말라고 하는 뜻입니다. 왜 재물을 많이 얻기 위해서 과도하게 지치도록 애쓰지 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재물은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쉬 없어지고 쉬 날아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쉽게 없어지는 재물에 인생의 목적을 두지 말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평생 부자가 되기 위하여 애썼습니다. 노력했습니다. 온 힘을 다해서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부자가 되었는데요. 그렇게 해서 노력해서 부자가 되었는데 그 쌓아놓은 부가 한순간에 달아난다면 이게 얼마나 인생이 허무합니까? 그러므로 부자가 되는 것을 목적으로 해서 지나치게 애쓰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목적으로 해서 살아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부자가 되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면 우리는 무엇을 목적으로 해서 살아야 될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우리 수요일이 일문일답이 사람의 주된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냐, 사람의 첫째 되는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냐를 묻고 있잖아요. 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무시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무거운 율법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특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온 우주에서 가장 영화로우시고 가장 존귀하시고 가장 아름다우신 분이신데 그토록 영화롭고 아름다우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라고 허락해 주셨다니까요. 우리는 다 기생나합 같은 존재였는데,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감히 언감생심 바라볼 수도 없었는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셨고 너도 나를 사랑할 수 있다고 허락해 주셨어요. 그러므로 이것이 웬 횡재입니까? 이것이 웬 복입니까? 복 중에 복을 받은 거예요. 꿈도 꿀 수 없는 그분을 일평생 바라보게 하셨고 소망하게 하셨고 함께 살게 하셨고 하나가 되게 하셨고 사랑하게 되었으니 이게 얼마나 큰 기쁨인 것입니까? 주 예수를 기뻐하고 사랑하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복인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의 목적이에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무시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재물보다 못한 존재로 생각한다면 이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무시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눈에 보이는 물질이나 눈에 보이는 사람보다 못한 존재로 생각한다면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무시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무시하지 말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토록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사랑하는 것을 인생의 복으로 여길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잠언서 23장 20절 말씀, 이 술에 관한 것인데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 말씀을 다시 한번 더 같이 읽습니다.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는 더불어 사귀지 말라. 여러분들, 술 마시는 것이 죄다. 그러므로 성경은 술을 금한다. 또는 과음하는 것, 과식하는 것이 몸에 해로움으로 오늘 본문 말씀은 과음과 과식을 경고하고 금하는 것이다. 단순히 이러한 의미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들, 술을 즐겨한다는 것은, 즐겨한다는 것이 엄청나게 마신다는 뜻이에요. 술을 엄청나게 마시는 것, 그리고 고기를 탐하는 자들, 이런 자들과 사귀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술 자체가 죄악이다, 나쁜 것이다, 이러한 의미 이전에 술을 엄청나게 많이 마시고 고기를 탐한다는 것은요, 영적인 눈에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그저 육신의 것만 탐한다는 뜻이에요. 노아시대 사람들처럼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이 왜 죄가 되겠습니까? 육신의 쾌락만 탐했다는 거예요. 먹고 마시는 것이 왜 죄가 되겠습니까? 먹고 마시는 것만 탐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노아 시대가 하나님 앞에 심판을 피할 수가 없었어요. 에서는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아넘겼어요. 배가 고프다고 야곱에게 팥죽 한 그릇 얻어먹었는데 장자권을 팔아넘겼다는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경멸한 거예요. 팥죽 한 그릇보다도 못한 존재로 여긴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인생의 목적으로 삼아야 되는데, 그를 영원토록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를 사랑하며 살아야 되는데 팥죽 한 그릇보다 못한 존재로 여겼으니, 그러므로 성경은 에서를 망령된 자다, 영이 망해버린 자다, 이렇게 평가한 것입니다. 따라서 잠언서 23장 20절 말씀은 이렇게 술만 마시고 육체의 기쁨만 쾌락만 추구하는 자들과 함께 사귀지 말라, 너는 이런 자들 가운데 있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술을 엄청 마시고 고기만 탐하는 자들 가운데 네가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잠언서 23장 20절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이 말씀은 어떤 말씀과 연결이 되는가 하면은 시편 1편 1절 2절 말씀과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잠언서 23장 20절에 술만 즐거워하는 자들, 방탕하게 고기만 탐하는 자들 가운데 네가 있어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시편 1편에서 동일하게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 가운데 있지 아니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복 있는 자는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 가운데 있지 아니하면 도대체 무엇을 하며 있어야 되는 것입니까? 주야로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묵상하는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복 있는 자는 육신의 것만 탐하는 자가 아니라 복 있는 자는 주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자예요. 여러분들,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 읊조린다. 성경을 읽는 거예요. 성경을 읽고 성경 말씀을 깊이 생각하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실까를 깊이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기본적으로 다 묵상을 잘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보편적으로 근심, 걱정, 염려가 많거든요. 여러분들, 특별히 남성보다는 여성들이 좀 두려움이나 근심, 걱정, 염려가 좀 더 많을 수가 있어요. 남자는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것이 있으면 그것에 푹 빠지는 경향이 있죠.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은 운동에 푹 빠지고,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은 게임에 푹 빠지고, 이런 경향이 있지만 또 여성분들은 좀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움 이런 것에 또 푹 빠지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그 문제를 딱 바꿔버리는 거예요. 뭐로 바꿔요? 말씀을 깊이 생각하는 것으로 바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는 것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묵상한다는 뜻이에요. 근심하고 걱정할 그 시간에 성경을 읽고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게 묵상이에요. 그러니까 남성들은 말이죠, 우리가 좋아하는 분야가 있는데 그것을 얼마나 좋아합니까? 늘 얘기하고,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 운동 늘 얘기하고, 내가 좋아하는 그 분야를 딱 바꿔버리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로. 성경을 읽고 성경을 깊이 생각하는 것으로 딱 바꿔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묵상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새벽에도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까요? 주님, 저의 생각을 주께서 취하시고, 주님, 저의 생각을 주께서 사로잡으시고, 저의 생각이 주님의 말씀으로 채워지게 하시고 주님을 깊이 묵상하는 것으로 저의 생각이 채워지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여호수아가 아말렉 족속의 땅을 다 취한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생각조차도 다 취하시도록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이것이 복인 거예요. 이것이 복이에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주님이 나의 생각을 취하신다면, 주님이 나의 영을 취하시고 나의 영이 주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송하고 내 마음속에 주님의 말씀이 충만하고 우리의 몸조차도 주님께 의의 병기로 드려져서 일평생 그리스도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섬기며 산다면 이것이 얼마나 복된 일이겠어요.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자녀를 정말 사랑하신다면 많은 재물을 상속하는 것을 선택하지 말고 마땅히 행할 길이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며 우리의 자녀들이 거룩한 성전이 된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돼요. 주님께서 저에게 자꾸만 주시는 마음이 요새는 이제 위드가 되었으니까 다시 교회 내에서 대면 소그룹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자꾸만 주셔요. 바로 시행해야 될 것 같아요. 2차 접종까지 완료하신 분들 대상으로 해서 대면 소그룹을 온라인으로 성경 공부를 추진하려고 했는데 계획이 바꿔서 2차 접종하신 분들 대상으로는 대면으로 말씀을 공부하는 것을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가르치셔야 돼요. 우리가 거룩한 주의 성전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쉬 없어지는 재물에 목숨 걸지 말고 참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그를 영화롭게 하고 그를 즐거워하고 그를 사랑하는 것을 우리의 인생의 목적으로 삼으며 살아가십시다.
먹고 마시는 것을 탐하지 말고 그런 자들 가운데 있지 말고 주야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 나의 생각조차도 주님께서 취하시며 나의 생각이 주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는 것으로 바뀌어지게 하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복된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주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여, 우리의 생각조차도 주께서 취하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늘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할 수 있는 복된 삶으로 우리 모두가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주님의 말씀을 배우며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며 그러므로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생명샘교회가 거룩한 성전으로 봉헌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주 예수의 보혈로 우리를 덮어 주옵시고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사 연약한 자들을 치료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시며 특별히 수험생들 지혜와 총명과 건강과 믿음으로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진앙의 문도 활짝 열려지게 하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